오늘 해볼 게임은 토스트인데요. 자리 바꾸자. 오늘 해볼 게임은 토스트인데요. 네. 오늘 해볼 게임은 토스트입니다. 네.
우리가 좀 이따 해봤습니다.
네. 캐릭터가 이렇게 있는데, 캐릭터가 이렇게 있습니다. 네. 예, 여러분들은 이 게임을 아십니까? 오늘은 무슨 캐릭터를 해볼까요?
아, 소시지.
오늘은 소시지를 해볼 겁니다. 소시지 초록색, 소시지는 초록색, 빨간 색깔로 할게요. 예, 여기에 난이도가 있는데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
이게 여기도 다 이렇게 다 이렇게 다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다.
여기도 있습니다. 네, 여기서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이게 엄청나게 점프가 안 되거든요.
엄청 잘 돼, 잘 돼.
맨날.
안 되거든요. 옆에 있는 김진현 분이 잘 안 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.
네. 아주 당근이 움직이는데 아주 참 귀엽습니다.
아주 아주 꿈퉁꿈퉁.
네, 돈을 이렇게 모아서 캐릭터를 사고, 네, 이제 도시를 사고 그런 겁니다. 아주 재밌겠죠?
좀 이따 닌텐도 영상도 찍을 거예요.
못 찍지.
왜? 저녁 때.
닌텐도 영상을 어떻게 찍어? 닌텐도는 핸드폰이 아니잖아.
아,
닌텐도 영상은 못 찍겠네요.
불강이 돼가지고.
아, 14,054. 이렇게 해서 하는 건데, 이렇게 해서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스토어에 토스트라고 치면 되는데,
그리고 영상 찍는 법도 알려줄게요.
아니야. 여러분들도 영상 찍는 거 아시죠? 네, 아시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네, 오늘 구독은 진짜 부탁드려요.
구독은 진짜 부탁드립니다.
네.
우리가 구독자가 2명밖에 없어요.
오늘은 토스트 게임을 해보았는데, 아주 어렵고 아기자기하고 그런 거였는데, 예, 그런 거였습니다. 예, 한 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게임의 신 진현이 군이 하고 있습니다.
점프! 점프! 아, 죽었습니다.
한 판만 더 하게.
죽었습니다. 안 돼요.
한 판.
제가 해보겠습니다.
네, 광고 죄송합니다.
광고 죄송합니다.
이건 절대 보지 마십시오.
예, 이제 다른 분이 할 건데, 아, 제가 1등 했습니다.
아,
네.
네네.
좋고요.
실제로는 저가 더 좋아요.
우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, 예, 아, 재밌으셨나요? 예, 재밌었다면
재밌었다면
구독,
구독, 좋아요
구독과 좋아요 한
좋아요 한
한 번씩
번씩
번씩 눌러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 안녕. 에라 모르겠다.
죄송합니다.